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쯔입니다. 네, 오늘 케이뱅크의 청약 일 일차가 시작이 됐습니다. 바로 결과 보고요. 일정을 보면 이렇게 두 곳과 겹쳐 있습니다. 이 세 곳의 기대 수익까지 정리했으니까 잘 비교해서 자금 배분 해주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 됩니다. 네, 먼저 공모개요인데요. 케이뱅크는 잘 아시다시피 인터넷 뱅크고요. 이 년 전 상장을 철회했고 이후에 몸값을 삼 조대로 축소하면서 공모가가 그래도 좀 저렴하게 나온 느낌이었어요. 공모주식 수는 총 육천만 주, 그중 구주 매출이 오십 퍼센트나 됐고요. 일반 청약자에게 이십오 퍼센트 금액으로 천이백사십오억을 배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사주 물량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여기서 또 미달이 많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럼 일반 청약자 물량이 더 크게 늘어날 수 있다는 점, 이건 어, 월요일 이 일차 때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우선 오늘은 기존 물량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총은 삼 점 삼칠조, 주관사 엔에이치삼성 신한 세 곳이고요. 수요 측에서 공모가 하단으로 잡혔고 확약이 십이 점 사 퍼센트로 저조한 편이었습니다. 유통금액은 일 점 이이조인데요. 최종 확약을 오십 퍼센트까지 잡아주게 된다면 일 조 초반까지는 떨어질 수 있을 것 같네요. 상장은 삼월 오일 목요일 단독 상장입니다. 자, 일 일차 결과 볼게요. 주관사 세 곳인데요. 엔에이치와 삼성증권이 물량을 많이 갖고 있었어요. 계좌는 합해서 삼십만 건이 약간 넘었는데 케이뱅크 이름값 정도로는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비례증거금, 음, 육천억 정도 들어왔어요. 기대치보다 덜 들어왔는데 물론 주말이 있기 때문에 오늘 적었다고 해도 청약이 겹쳐있는 엑스비스와 에스팀의 수요예측 월등히 좋기 때문에 자금 분산이 꽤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관사별로 보면 신한투자가 가장 불리하고 엔에이치와 삼성은 비슷하죠. 엔에이치와 삼성 둘 중 하나로 하는 게 무난할 것 같네요. 바로 마감 예상 보겠습니다. 계좌는 토탈 칠십만 건까지 어느 정도 추세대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증거금은 오늘 일 일차 저조했지만 그래도 십이조까지는 들어오지 않을까 봤고요. 그 이상 들어오기엔 다른 곳의 자금도 많을 것 같아요. 그럼 균등은 엔에이치와 삼성 열한 주 이상은 될 것 같고 비례 한 주 증거금 백육십만 원가량 필요할 걸로 예상합니다. 최소 수익률 보겠습니다. 환불 이틀이고요. 세 주관사 차이가 거의 없게 나오죠. 파킹 이 퍼센트 이상, 대출도 오 퍼센트만 넘기면 수익이라서 대출까지 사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서 겹친 세 곳의 기대 수익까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세 곳이고요. 엑스비스가 사업성이 가장 뛰어나 보였고 수요예측도 월등히 좋습니다. S팀 수요예측 오늘 나왔는데 비교해보니까 확약에서 차이가 크게 나더라고요. S팀 확약은 십오 일에 다수가 몰린 것과 달리 엑스비스는 삼, 육 개월 비중이 사십 퍼센트나 됐었죠. 확약 자체에서도 엑스비스가 훨씬 높았습니다. 그리고 케이뱅크는 네, 확약 비교할 정도가 아니죠. 매우 낮고요. 그래도 케이뱅크는 규모가 크기 때문에 자금은 이중 가장 많이 들어올 것 같고요. 엑스비스가 그 다음으로 비중 있게 들어오고 S팀은 한도가 작아서 가장 저조할 걸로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도 케이뱅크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십이조, 엑스비스는 칠조, S팀 이 점 오조로 잡았고요. 자금은 예시 일억 원으로 잡았는데 물론 S팀 한도 때문에 이렇게는 못하겠지만 세 곳 비교를 위해서, 어, 이렇게 잡았으니까 감안해 주세요. 그럼 케이뱅크의 배정 금액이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게 되고요. 기대 수익률은 케이뱅크 십에서 오십 퍼센트, 엑스비스는 백팔십에서 이백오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상도 크게 열려있다고 봤어요. 마지막 S팀도 유통금액이 백칠십억대로 예상하기 때문에 백오십에서 이백이십 퍼센트까지 역시 높게 잡았습니다. 자, 그럼 파킹이자 기준의 수익 비교인데요. 아무래도 배정금액 자체가 많은 케이뱅크의 수익이 가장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S팀과 엑스비스 비교해보면 역시 S팀이 더 좋은데 기대 수익률이 더 높지만 청약 경쟁률은 낮을 걸로 봤기 때문이죠. 반면 엑스비스는 이백오십 퍼센트 수익이 나와도 케이뱅크의 삼십 퍼센트, S팀의 백육십 퍼센트 수익률 때보다 기대 수익이 더 낮아요. 그래도 엑스비스는 수익 나올 확률이 가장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단순 예상치이기 때문에 케이뱅크는 여기에서 벗어나면 뭐 손실이 나올 수도 있고요. S팀도 백 퍼센트가 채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할 분들은 엑스비스의 비중을 두고 케이뱅크와 S팀은 비례 가성비 한 주나 균등만 하는 게 무난해 보이고요. S팀을 좀 좋게 보셨다면 S팀의, 어, 일반 청약 한도까지는 하고 엑스비스로 비중을 높게 들어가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월요일날 케이뱅크 경쟁률이 예상보다 많이 낮다면 이게 엑스비스나 S팀으로 몰릴 수가 있거든요. 그럼 다른 대안으로 케이뱅크에 조금 더 배분하고 화요일 S팀과 엑스비스 이 일차를 보면서 비중 조절하는 방식으로 하는 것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청약한도 볼게요. 엔에이치와 삼성증권의 배정 비중이 많고요. 최소 청약수 이십 주 팔만 삼천 원 필요합니다. 최고 한도는 엔에이치가 십억이 넘고요. 삼성증권도 칠억 정도니까 넉넉합니다. 수수료 모두 이천 원 있고요. 세 계좌 모두 당일 개설 가능합니다. 네, 이제 이렇게 오늘 일 일차였고요. 주말 지나서 월요일 이 일차가 시작이 됩니다. 오늘 이 정도로 대략 가이드만 잡아보시고요. 월요일 케이뱅크 경쟁률 보면서 최종 결정 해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럼 주말 잘 보내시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